목공 작업에 있어 루터 테이블은 필수품 중 하나죠. 플런지 루터용 장부지그로 유명한 리툴스에 루터 테이블 전용 장부지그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 알티제이 사백 도브테일 지그는 루터 테이블용 장부지그로 특별히 제작되었으며 비구칠오 지그와 티디 삼삼공 지그처럼 박스 조인트와 관통 주먹장 장부를 루터 테이블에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루터 테이블을 사용해 엣지 가공을 할 때 베어링과 펜스를 사용해 가공합니다. 리 루터 테이블 장부 지그는 특허받은 가이드 부싱을 사용하기 때문에 베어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부싱은 원형이지만 리 부싱은 타원형이지요. 루터 테이블에 장착된 부싱을 돌리면 외경이 넓어지거나 좁아져 지그가 움직이는 반경이 조절되어 장부 유격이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인 황동 가이드 부싱은 이런 기능이 없지요. 미세 조절을 통해 장부의 완벽한 유격을 만듭니다. 장부가 빡빡하면 숫자를 낮춰주고 장부가 느슨하면 숫자를 높여 유격을 조절해줍니다. 리 지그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리 가이드 부싱을 장착할 수 있는 루터 테이블이어야 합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직경의 가이드 부싱 장착용 insert ring을 루터 테이블에 장착하여 리 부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표준 가이드 부싱이 장착 가능한 jessem의 루터 테이블이라면 당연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툴스에서 나오는 루터 테이블용 장부 지그를 좀 더 살펴볼게요. 빠르고 쉬운 장부 템플릿 작업을 원한다면 비구칠오 박스 조인트 지그와 티디 삼삼공 도브테일 지그를 확인하세요. 두 가지 지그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디 삼삼공 도브테일 장부 지그는 박스나 서랍의 관통 주먹장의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고, 비구칠오 박스 조인트는 다양한 형태의 가구 제작에 견고한 사개맞춤 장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조목을 사용해 지그를 조립해 가공 손잡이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설명서와 교육 영상을 통해 쉽게 만들 수 있지요. 조립이 끝난 지그는 뒤집어서 부재를 고정하고 가이드 부싱을 따라 가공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도브테일 지그와 박스 조인트 지그 모두 장착된 스토퍼를 사용해 다양한 두께와 폭의 부재를 반복 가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완벽한 유격은 리 가이드 부싱으로 가능합니다. 만약 다양한 크기와 여러가지 형태의 목공 작업을 진행한다면 다재다능한 알티제이 사백 루터 테이블용 장부 지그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실제로 유명 목공 잡지에서도 별 다섯 개, 별을 다섯 개를 받았죠. 한 가지 지그로 여러 종류의 장부를 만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알티제이 사백은 가능하지요. 특허받은 루터 테이블용 장부 지그답게 최대 사백 밀리미터 폭의 부재 가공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half blind dovetail, 다섯 가지 사이즈 및 두 개의 피치 관통 주먹장과 네 가지 박스 조인트, 또한 각도 조인트와 end on end 조인트도 쉽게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 인치 shank의 기본 구성 비트 네 개와 가이드 부싱으로 작업할 수 있고 액세서리 비트 세트를 추가 구매하면 알티제이 사백이 제작 가능한 장부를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장부들을 이제 쉽고 정확하게 그리고 아름답고 튼튼하면서도 반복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알티제이 사백 다기능 루터 테이블용 지그, 티디 삼삼공 관통 주먹장 지그, 비구칠오 박스 조인트 지그. 이제 바로 위시스몰에서 만나보세요.